이놈, 어찌 감히 양반의 앞길을 막아서서 고약한 연기를 내뿜느냐. 당장 저놈의 곰방대를 뺏고 다리를 몽둥이로 내리쳐라.
십팔 세기 한양의 북적이는 종로 거리입니다. 한 평민 사내가 잠시 발을 멈추고 곰방대에 불을 붙였습니다. 그런데 마주 오던 양반 행차에 그만 날벼락을 맞고 맙니다. 사내는 땅바닥에 머리를 조아리며 목숨만 살려달라 빕니다. 하지만 분이 풀리지 않은 양반은 사내의 곰방대를 빼앗아 버립니다. 그러고는 차가운 길바닥에 여지없이 내팽개쳐 버립니다. 불과 몇십 년 전까지만 해도 담배는 평등한 기호품이었습니다. 신분 고하를 막론하고 누구나 함께 즐기던 물꾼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덧 누군가에게는 휘두르는 권력이 되었습니다. 또 누군가에게는 매질을 부르는 죄목이 되어버린 순간입니다. 도대체 무엇이 이 평범한 풀을 이렇게 만들었을까요? 조선에서 가장 지독한 신분 차별의 상징으로 만든 이유는 무엇일까요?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 이야기를 위해 사료를 확인했습니다. 조선 왕조실록, 인조실록과 정조실록을 면밀히 살폈습니다. 또한 실학자 이옥이 담배에 대해 기록한 연경을 직접 확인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역사라디오를 계속 만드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이 이야기는 지금으로부터 약 사백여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임진왜란의 포화가 채 가시지 않았던 선조 연간의 일입니다. 당시 조선에는 듣지도 보지도 못한 기이한 풀이 들어옵니다. 일본을 통해 들어온 이 풀에 사람들은 크게 놀랐습니다. 남쪽 나라에서 온 신령한 풀이라 하여 남령초라 불렀습니다. 혹은 일본어 발음을 따서 담바고라 부르기도 했습니다. 처음 이 풀을 접한 조선인들의 반응은 경이로움 그 자체였습니다. 한 모금 빨아들이니 가슴속에 울화가 씻겨 내려간다고 했습니다. 배고픔도 잊게 하니 신선이 내린 선물이라는 소문이 퍼졌습니다. 유입된 지 불과 이십여 년 만인 십칠 세기 초 광해군 시절입니다. 조선 천지에 담배를 피우지 않는 사람이 없다는 기록이 나옵니다. 그 확산 속도는 가히 독보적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이 시기 담배에 예절 개념이 없었다는 점입니다. 서당에서 훈장과 제자가 서로 맞담배를 피우기도 했습니다. 대궐뜰에서 노비가 양반 옆에 앉아 연기를 내뿜기도 했습니다. 누구 하나 이를 두고 나무라는 이가 없던 시절이었습니다. 심지어 어린아이들이 골목에 모여 곰방대를 빨기도 했습니다. 초기 조선의 담배 문화는 파격적인 평등의 상징이었습니다. 하지만 천육백이십 년대 인조대왕이 즉위하며 분위기는 반전됩니다. 인조는 평소 담배 연기를 몹시 혐오했던 것으로 유명합니다.
하루는 어전회의 도중 신하들이 습관처럼 담배를 꺼냈습니다. 인조는 불같이 화를 내며 신하들에게 불호령을 내렸습니다. 어찌 임금의 코앞에서 요망한 연기를 내뿜느냐는 꾸지람이었습니다. 왕의 이 한마디는 조선 담배사의 엄청난 변곡점이 됩니다. 왕 앞에서는 담배를 피울 수 없다는 규칙이 처음 생겼습니다. 이는 곧 아랫사람은 윗사람 앞에서 피울 수 없다는 법이 됩니다. 유교적인 위계 질서가 담배 연기 속으로 파고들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제 담배는 단순히 맛으로 피우는 기호품이 아닙니다. 내가 너보다 위냐 아래냐를 가르는 날카로운 잣대가 되었습니다. 평민들은 양반이 지나가면 피우던 담배를 등 뒤로 감춰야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아주 기묘한 현상이 하나 벌어집니다. 담배를 피우는 행위에 제약이 생기자 다른 쪽이 변했습니다. 양반들은 자신의 우월함을 과시하려 도구에 집착하기 시작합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날 우리가 말하는 장죽과 곰방대의 분열입니다. 손가락만 했던 담배대가 시간이 갈수록 점점 더 길어집니다. 급기야 어른 팔 길이보다 더 길어지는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 혼자서는 도저히 불도 붙일 수 없는 수준까지 길어진 담배대입니다. 도대체 양반들은 왜 그토록 불편한 긴 담배대에 집착했을까요? 그 길이에 숨겨진 조선 사회의 지독한 차별은 어떤 모습일까요? 곰방대 하나에 실린 서글프고도 치열한 신분 전쟁입니다. 그 속사정을 이제부터 하나씩 자세히 벗겨보겠습니다. 담배가 조선의 공기처럼 익숙해진 시대가 찾아왔습니다. 십칠 세기 중반을 지나며 조선의 골목마다 기이한 풍경이 펼쳐집니다. 왕의 호통 한 번에 시작된 예절은 신분제와 단단히 결합했습니다. 단순히 피우느냐의 문제를 넘어 도구가 가문을 증명하게 됩니다. 어떤 담배대로 어떻게 피우느냐가 곧 그 사람의 신분증이었습니다. 당시 조선의 사회 구조를 보면 담배는 묘한 위치에 있었습니다. 가난한 백성들에게는 고단한 삶을 잊게 해주는 유일한 낙이었습니다. 반면 양반들에게는 위엄을 드러낼 가장 확실한 수단이었습니다. 양반들은 이제 짧고 실용적인 곰방대를 과감히 버리기 시작합니다. 대신 담배를 태우는 관인 설대의 길이를 늘리는 데 집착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장죽이라 부르는 긴 담배대의 탄생 배경입니다. 처음에는 한 뼘이었던 것이 두 뼘이 되고 나중에는 팔보다 길어집니다. 무려 일 미터에 육박하는 거대한 장죽까지 등장하게 된 것입니다.
장죽이 길어질수록 그것을 피우는 양반의 권위도 함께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아주 지독한 사회적 계산이 깔려 있었습니다. 담배대가 팔 길이보다 길어지면 스스로 불을 붙일 수가 없습니다. 즉 장죽을 피운다는 것은 곁에 하인이 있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불을 붙여주고 담뱃대를 받들어줄 사람이 있다는 과시 행위였습니다. 훗날 이 장죽은 양반들이 포기할 수 없는 마지막 자존심이 됩니다. 백성들을 길거리에서 무릎 꿇게 만드는 권력의 상징이 된 것입니다. 경제적인 상황 역시 담배 열풍을 거세게 부채질했습니다. 담배는 벼농사보다 수익이 몇 배나 높은 돈이 되는 작물이었습니다. 전국의 비옥한 땅에는 쌀 대신 담배가 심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조정에서는 백성들이 굶주리게 생겼다는 상소가 빗발칠 정도였습니다. 돈이 모이는 곳에 사람이 모이듯 담배는 막대한 부를 안겼습니다. 역관들과 거상들은 담배를 유통하며 엄청난 재산을 축적했습니다. 하지만 이 부의 뒤편에는 가난한 백성들의 절규가 섞여 있었습니다. 담배를 살 돈이 없어 가산을 탕진하면서도 연기를 끊지 못했습니다. 이 무렵 신분제와 담배가 엮이며 독특한 직업군도 탄생했습니다. 바로 연동이라 불리는 어린 하인 아이들이었습니다. 양반이 나들이를 갈 때 뒤를 따르며 장죽을 받쳐 드는 아이들입니다. 불을 지피고 긴 대를 운반하는 것이 이 아이들의 일이었습니다. 제 몸짓만 한 담배대를 들고 졸졸 따르는 모습은 기괴했습니다. 당시 조선을 방문했던 외국인들의 눈에도 인상적으로 기록되었습니다. 그런데 양반들이 이토록 권위를 세울 때 백성들은 어떠했을까요? 기록에 따르면 담배 때문에 벌어진 싸움이 살인까지 번지기도 했습니다. 길에서 눈이 마주쳤거나 연기가 날아갔다는 이유로 뺨을 맞았습니다. 곤장을 맞는 일이 일상다반사였으니 갈등은 폭발 직전이었습니다. 특히 십칠 세기 후반 숙종 연간에 이르면 이 갈등은 정점에 달합니다. 장소와 태도를 두고 하극상 논란이 끊이지 않았던 것입니다. 어찌 상놈이 양반 앞에서 연기를 머금느냐는 호통이 들려옵니다. 내 돈 내고 내 담배 피우는데 무슨 상관이냐는 반발이 충돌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양 도성 한복판에서 경악할 사건이 터집니다. 장죽의 횡포에 불만을 품은 한 평민이 사고를 친 것입니다. 세도가의 장죽을 빼앗아 부러뜨리고 그 자리에 침을 뱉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폭행이 아니라 신분 질서에 대한 정면 도전이었습니다. 이 사건은 삽시간에 도성 전체로 퍼져나가 큰 소동이 되었습니다. 조정에서는 이 하극상을 어떻게 다스릴지 격렬한 토론이 벌어집니다.
곰방대 하나에 실린 분노가 폭발하기 시작한 결정적인 순간입니다. 조선의 담배 문화는 이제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고 있었습니다. 과연 이 사건의 결말은 어떤 파장을 불러왔을까요? 서슬 퍼런 분위기 속에서 평민들은 어떻게 담배를 지켜냈을까요? 그 서러운 연기 속으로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장죽이 권위의 칼날이 되어버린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조선의 거리에는 보이지 않는 연기 계급도가 그려지기 시작했습니다. 양반들이 장죽을 통해 하인을 부리는 권세를 과시했다면 이제 그 화살은 고스란히 평민들과 노비들을 향했습니다. 십팔 세기에 접어들며 조선은 담배 하나에 뺨이 돌아가는 시대가 됩니다. 곤장이 쳐지는 그야말로 담배 잔혹사의 시대로 진입한 것입니다. 당시 조선의 길거리는 오늘날의 금역구역보다 훨씬 엄격했습니다. 서슬 퍼런 식견 예절, 즉 담배 피우는 예법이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정사 기록인 승정원 일기나 당대 선비들의 문집을 살펴보겠습니다. 담배 때문에 벌어진 갈등이 얼마나 심각했는지 생생하게 나타납니다. 특히 길에서 담배를 피우는 행위는 매우 위험한 일이었습니다. 신분 질서를 시험하는 가장 뜨거운 도화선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양반이 말을 타고 지나가거나 가마를 타고 나타날 때입니다. 담배를 피우던 평민은 즉시 곰방대를 입에서 떼어야 했습니다. 연기를 억지로 삼킨 뒤 담뱃대를 등 뒤로 재빨리 감추어야 했죠. 연기가 양반의 코끝에 스치기라도 하면 곧 하극상이었습니다. 담뱃대를 든 손이 눈에 띄기라도 하면 무거운 벌을 피하기 어려웠습니다. 여기서 당시 고통받았던 한 평민 사내의 하루를 들여다보겠습니다. 한여름 떼약볕 아래서 짐을 나르던 사내가 있다고 가정해 봅니다. 온몸이 땀에 젖고 다리는 천근만근인 고단한 상황입니다. 잠시 그늘에 앉아 품속에 짧은 곰방대를 꺼내는 것이 유일한 위로입니다. 하지만 그는 담배를 피우는 내내 고개를 돌리며 눈치를 봐야 했습니다. 저 멀리서 고관 대작의 행차를 알리는 소리가 들려옵니다. 물러거라 하는 소리에 사내는 채 태우지도 못한 담배를 털어냅니다. 귀한 담뱃잎을 버리고 바닥에 납작 엎드려야만 했습니다. 그에게 곰방대는 삶을 달래주는 동반자이자 매질을 부르는 흉기였습니다. 실제로 야사에서는 담배 예절 때문에 목숨을 잃을 뻔한 소문이 가득했습니다. 어느 평민이 장터에서 담배를 피우다 양반과 마주쳤을 때입니다. 당황한 나머지 담뱃대를 입에 문 채로 절을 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사소한 실수로 가문 전체가 몰매를 맞았다는 소문도 돌았습니다. 일부러 평민 앞에서 장죽을 휘두르며 시비를 거는 양반도 있었습니다.
평민은 양반 앞에서 피울 수 없지만 양반은 마음껏 내뿜는 현실입니다. 이 불평등한 풍경은 백성들의 가슴 속에 분노를 쌓아 올렸습니다. 이런 갈등은 비단 길거리뿐만 아니라 관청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상관이 피우기 전에는 부하가 절대 먼저 불을 붙일 수 없었습니다. 심지어 아버지와 아들 사이에서도 담배는 엄격한 서열의 도구였습니다. 아버지가 허락하지 않으면 장성한 아들도 몰래 숨어 피워야 했습니다. 조선인들에게 담배는 숨어 즐기는 금기이자 과시하는 특권이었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평민들은 자신들만의 생존 전략을 세웁니다. 양반들의 긴 장죽에 맞서 소매 속에 들어가는 짧은 대를 유행시킵니다. 이것이 바로 단죽, 우리가 흔히 부르는 곰방대입니다. 언제든 양반이 나타나면 순식간에 숨길 수 있는 최적의 도구였습니다. 양반들이 남의 눈에 띄려 장죽을 늘릴 때 백성들은 대를 줄였습니다. 곰방대 하나에 실린 차이는 단순한 취향의 차이가 아니었습니다. 누군가에겐 억압의 도구였고 누군가에겐 저항의 몸부림이었습니다. 백성들의 억눌린 분노는 결국 곳곳에서 터져 나오기 시작합니다. 내 돈 주고 산 담배를 피우는데 왜 눈치를 보느냐는 항의였습니다. 저작거리를 중심으로 번진 이 목소리는 신분제의 근간을 흔들었습니다. 장죽의 횡포가 심해질수록 곰방대 속에는 원망이 담기기 시작했습니다. 과연 이 지독한 담배 전쟁은 어떤 결말로 향하게 될까요? 혼란스러운 상황을 지켜보던 조선의 왕들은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조선 최고의 흡연가로 불린 한왕의 반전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십팔 세기 후반 한양의 저작거리는 일촉즉발의 화약고와 같았습니다. 양반들의 장죽은 이제 단순히 긴 담배대가 아니었습니다. 지나가는 평민의 머리를 후려치거나 길을 비키게 만드는 지팡이였습니다. 권력의 상징으로 변질된 담배대는 사람들을 위협하는 무기가 되었습니다. 기록에 따르면 당시 세도가의 종들은 주인의 장죽을 대신 들고 다녔습니다. 마치 군대의 창검처럼 휘두르며 백성들을 겁주기도 했습니다. 곰방대를 입에 물었다는 이유로 관아에 끌려가는 일이 허다했습니다. 볼기를 맞거나 신체 일부를 훼손당하는 끔찍한 사건도 벌어졌습니다. 실록과 야사에는 이런 비극적인 일들이 심심치 않게 등장합니다. 담배 한 대 피우는 것이 목숨을 걸 일이냐는 탄식이 터져 나왔습니다.
백성들의 피맺힌 절규가 도성 하늘을 뒤덮고 있던 시절이었습니다. 갈등이 극에 달했던 어느 날 마침내 한 인물이 등장합니다. 조선의 제이십이 대 임금 정조 대왕이 이 소란을 잠재우려 나섰습니다. 정조는 자타가 공인하는 조선 최고의 흡연가였습니다. 신하들 앞에서 자신의 담배 사랑을 숨기지 않고 고백하기도 했습니다. 담배가 아니었다면 어찌 수많은 정무를 견뎠겠는가라고 말이죠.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반전이 일어납니다. 담배를 그토록 사랑했던 왕이 아주 서늘한 결론을 내린 것입니다. 담배 때문에 벌어지는 신분 갈등과 양반들의 행포를 꾸짖었습니다. 자신의 저술인 홍제전설을 통해 담배를 남령초라 칭송하면서도 이를 이용해 백성을 억압하는 행태는 엄히 다스리라 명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오늘 이야기의 핵심 해답을 발견하게 됩니다. 왜 곰방대 하나에 그토록 지독한 신분 차이가 실렸던 것일까요? 조선의 담배가 단순한 즐거움을 넘어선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그것은 유교적 예치, 즉 예의로 다스리는 시스템의 상징이었습니다. 가장 값싼 물건으로 자신의 신분을 증명하려 했던 것입니다. 양반들이 장죽에 집착했던 구조적 이유는 명확했습니다. 조선 후기 상업이 발달하며 신분제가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돈을 번 평민들이 양반의 옷차림을 흉내내며 겉모습이 비슷해졌죠. 누가 양반인지 구분하기 어려워지자 극단적인 도구를 선택한 겁니다. 바로 혼자서는 절대 불을 붙일 수 없는 장죽이었습니다. 장죽의 길이는 곧 신분증명서와 같았습니다. 나에게는 이 불편한 담배대를 받들어줄 노비가 있다는 선언입니다. 반대로 평민들이 곰방대를 짧게 줄인 것은 생존의 방식이었습니다. 숨기기 편할 뿐 아니라 노동 현장에서 즉시 피울 수 있었습니다. 거추장스러운 허례허식에 맞선 실용적인 선택이었던 셈입니다. 정치적으로도 담배는 통제의 수단으로 활용되었습니다. 곡식 심을 땅이 부족해지자 국가에서 금연령을 내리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 법 집행은 지독할 정도로 불평등했습니다. 힘없는 백성들의 곰방대만 압수하고 양반의 장죽은 눈감아 주었습니다. 신분제라는 거대한 벽이 작은 담뱃대 하나에 투영된 결과였습니다. 정조 대왕은 담배를 피우는 이들에게 덕을 갖출 것을 요구했습니다. 담배가 사람을 화합하게 해야지 남을 억누르는 칼이 되면 안 된다고 말이죠. 하지만 왕의 철학적 결론에도 불구하고 갈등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정조 사후 세도 정치가 시작되자 장죽의 위세는 더욱 기고만장해졌습니다.
곰방대를 쥔 백성들의 서러움은 갈수록 깊어만 갔습니다. 담배라는 작은 풀 하나가 국가의 질서를 이토록 흔들었습니다. 왕조차 함부로 하지 못한 이 예절은 어떤 흔적을 남기게 될까요? 이제 다음 장에서는 이 결론을 바탕으로 또 다른 이면을 보겠습니다. 담배를 통해 막대한 부를 쌓았던 사람들의 성공담입니다. 그리고 안방마님들의 은밀한 곰방대 이야기도 함께 나누겠습니다. 연기 속에 가려진 조선의 진짜 경제 지도가 곧 펼쳐집니다. 정조 대왕의 예찬과 그 이면에 숨겨진 지독한 신분 차별을 보았습니다. 이제 시선을 넓혀 담배가 조선의 경제와 인간관계를 어떻게 흔들었는지 보겠습니다. 기이한 풀 하나가 국가의 구조를 뒤흔든 깊은 속사정을 파헤쳐 봅니다. 십팔 세기와 십구 세기 조선에서 담배는 단순한 기호품이 아니었습니다. 오늘날의 반도체와 맞먹는 거대한 경제 동력이자 사회적 상징이었습니다. 먼저 담배가 불러온 경제적 지각 변동을 들여다봐야 합니다. 조선 후기 담배는 돈이 되는 작물의 대명사였습니다. 비옥한 논밭에 쌀 대신 담배를 심는 유행이 농촌 풍경을 바꿔놓았습니다. 황금 작물, 즉 바로 돈으로 바꿀 수 있는 농사가 대세가 된 것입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신분의 벽을 넘나드는 새로운 부류의 등장입니다. 바로 역관과 송상 같은 전문 상인 계층이 역사의 전면에 나섭니다. 이들은 일본과 청나라 사이에서 담배 무역을 독점하며 부를 쌓았습니다. 양반들이 사랑채에서 긴 장죽을 물고 폼을 잡고 있을 때였습니다. 실리적인 중인과 상인들은 그 장죽에 채워질 담뱃잎을 유통했습니다. 그들은 담배를 통해 조선의 실질적인 경제권을 쥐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는 오늘날 우리 사회의 모습과도 묘하게 닮아 있습니다. 겉으로는 직급이라는 장죽을 치켜세우며 권위를 내세우는 이들이 있습니다. 반면 뒤에서는 실질적인 정보와 자본을 움직이며 실리를 챙깁니다. 조선의 양반들은 체면 때문에 담배를 직접 팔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내뿜는 연기가 많아질수록 상인들의 주머니는 두둑해졌습니다. 장죽의 길이는 권위를 상징했지만 그 비용은 신분제 붕괴를 앞당겼습니다. 또한 담배는 가장 폐쇄적인 공간이었던 안방의 문턱까지 넘었습니다. 유교적 엄숙주의가 지배했지만 안방마님들에게도 곰방대는 소중했습니다. 고단한 시집살이와 가문이 무게를 잊게 해주는 유일한 해방구였습니다.
기록에 따르면 부유한 여인들은 보석으로 치장한 은 곰방대를 썼습니다. 밖에서 남성들이 신분을 따지며 긴 장죽을 휘두르고 있을 때입니다. 안방의 여인들은 짧은 곰방대 연기 속에 속사정을 실어 보냈습니다. 이는 시대가 변해도 사라지지 않는 인간 보편의 위로 방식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힘든 하루를 마치고 커피 한 잔에 시름을 달래는 것과 같습니다. 고단함을 잊으려는 그 마음이 곰방대 연기에 담겨 있었던 것입니다. 조선의 담배 문화가 이토록 기형적인 예절을 낳은 이유가 무엇일까요? 합리적으로 해석해 보자면 그것은 바로 보이지 않는 불안 때문이었습니다. 신분제가 요동치던 조선 후기, 양반들은 자신의 위치를 확인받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혼자서는 불도 붙일 수 없는 불편한 장죽을 스스로 선택했습니다. 타인의 수발을 강요함으로써 자신의 건재함을 증명하려 했던 것입니다. 이는 현대 사회에서 불필요한 의전이나 복잡한 절차를 고집하는 것과 같습니다. 자신의 중요성을 확인받으려 하는 심리와 본질적으로 맞닿아 있습니다. 백성들의 눈에는 그 장죽이 우스꽝스러운 허례허식으로 보였을 겁니다. 하지만 양반들에게는 무너져가는 세상을 붙잡는 마지막 동아줄이었습니다. 담배는 조선의 정치를 넘어 사람 사이를 규정하는 예민한 잣대가 되었습니다. 누군가에게는 권위의 지팡이였고 누군가에게는 위로의 곰방대였습니다. 연기 자욱한 이 풍경 속에서 장죽과 곰방대의 전쟁은 어떻게 끝났을까요? 신분제가 사라진 오늘날 우리에게 남겨진 유산은 무엇일까요? 마지막 장에서는 사라져간 장죽의 뒷모습과 오늘날의 질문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마음으로 세상을 향해 연기를 내뿜고 계십니까? 천팔백구십사 년 갑오년의 서늘한 가을 바람이 한양도성을 휩쓸고 지나갈 때였습니다. 조선을 오백 년 동안 지탱해온 신분제가 마침내 공식적인 종말을 고합니다. 법적으로 노비가 사라지고 양반의 특권이 폐지되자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가장 먼저 우리 주변에서 사라진 것은 거추장스러웠던 장죽이었습니다. 주인의 담배대를 받쳐 들고 뒤를 따르던 어린 연동들이 사라졌습니다. 이제는 스스로 불을 붙여야 하는 세상이 찾아온 것입니다. 일 미터에 달하던 장죽은 하루아침에 처치 곤란한 골동품이 되었습니다. 그 빈자리에는 주머니에 쏙 들어가는 실용적인 곰방대가 들어왔습니다. 서구에서 들어온 궐련, 즉 종이로 만 담배가 그 자리를 대신하게 됩니다.
장죽의 시대가 저물었다는 것은 단순히 취향이 바뀐 게 아닙니다. 나를 대신해 누군가 고생해야 유지되는 권위가 끝났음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흥미롭게도 장죽은 사라졌지만 그 예절의 흔적은 남았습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의 독특한 흡연 예절로 끈질기게 이어진 것입니다. 어른 앞에서 고개를 돌리거나 손바닥으로 담배를 가리는 행동입니다. 이는 전 세계 어디에서도 찾아보기 힘든 우리만의 모습입니다. 누군가는 이를 케케묵은 구습이라 말하지만 미덕이라 부르기도 합니다. 돌이켜보면 조선의 곰방대와 장죽은 우리에게 참 많은 질문을 던집니다. 양반들은 무너져가는 신분의 벽을 지키려 더 긴 담배대를 붙잡았습니다. 백성들은 그 압박 속에서도 곰방대 한 대의 위로로 삶을 버텼습니다. 어쩌면 오늘을 사는 우리도 각자의 장죽을 들고 있는 건 아닐까요? 직급이나 재산으로 타인에게 보이지 않는 장죽을 휘두르지는 않습니까? 나의 권위를 확인받으려 남을 불편하게 하지는 않았는지 돌아보게 됩니다. 반대로 누군가에게는 오늘을 견디게 해준 따뜻한 커피 한 잔이 있습니다. 그 옛날 서민들의 시름을 달래주던 곰방대와 같은 존재일지도 모릅니다. 옛날이나 지금이나 사람 사는 모양새는 참 비슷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형체만 달라졌을 뿐 우리는 여전히 타인과 나의 차이를 확인하려 합니다. 때로는 그 차이 때문에 서로 상처를 주고받기도 하니까요. 이제 여러분께 질문을 하나 던져보고 싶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백 년 전 조선의 거리에서 긴 장죽의 양반과 마주쳤다면 여러분은 곰방대를 등 뒤로 감추시겠습니까? 아니면 당당히 맞담배를 피우며 자신의 길을 가시겠습니까? 그 시절 그 자리에서 여러분이라면 과연 어떤 선택을 하셨을까요? 조선의 연기 자욱한 풍경 속에서 우리는 인간의 욕망을 보았습니다. 동시에 고단한 삶을 위로받고 싶어 했던 민낯을 발견했습니다. 곰방대의 짧은 연기가 흩어지듯 우리의 권위나 서러움도 마찬가지입니다. 결국엔 한 줄기 바람에 씻겨 내려갈 일들일지도 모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가슴 속에 작은 울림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하루도 잘 견뎌내셨습니다. 여러분들의 고된 하루에 역사라디오가 작은 휴식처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가까운 분께 공유 한 번만 해주셔도 큰 힘이 됩니다. 역사라디오 채널에 들어오시면 다른 흥미로운 영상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댓글로 오늘 가장 인상 깊었던 장면과 여러분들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